명리를 공부하다 보면 삶의 전부는 아니지만 어느 순간부터 눈에 띄는 운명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운명은 때때로 너무도 선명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예감을 말하지 못한 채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 허망함과 슬픔은 삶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는 자연의 순리가 더 잔인하게 느껴집니다. 명리학은 철학도 과학도 종교도 아닌 인간의 삶과 죽음을 직면하게 만드는 냉정한 거울이 됩니다. 오래전 한 분의 운명을 예감했습니다. 하지만 가까운 사이일수록 차마 말을 꺼낼 수가 없습니다. 그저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피해가는 행운이 오길 바랄 뿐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분의 형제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안타까움이 가슴속에 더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이분은 5월의 갑목, 즉 한여름 태양 아래 태어난 나무입니다. 여름의 갑목, 거센 불길 앞에서 놓여 있습니다. 인년에 태어나 인목과 오화는 합을 이룹니다. 인목 안에 숨어있는 갑목, 그 나무가 오화 속으로 스스로 걸어가 타들어가서 재가 되는 것을 봅니다. 불길 속에서 갑목인 자매가 사라지는 걸 보는 듯합니다. 그기에다 사주에는 미라는 글자가 다시 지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갑목이 묘에 든 모습입니다. 이럴 땐 명리학을 공부한 것이 무기력하게 느껴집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삶. 혹시라도 피해 나가길 혼자 바랄 뿐이었습니다. 가까운 사람들, 특히 어린 자녀들의 사주를 보는 것이 한편으로 두렵기도 합니다. 사주를 본다는 건 그 사람의 인생을 미리 한 장 넘겨보는 일이니까요. 그 장면이 너무도 아픈 장면일 땐 그저 모르는 척 넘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국 생로병사의 운명 앞에 놓인 존재입니다. 어떤 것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여정을 조금 더 의미 있게 살아가도록 명리는 우리에게 작은 힌트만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힌트를 통해 누군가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누군가는 인생에 받아들이는 훈련을 하고 그것만으로도 이 학문은 충분히 빛나는 의미를 가진다고 믿고 싶기도 합니다. 나의 삶의 흐름도 계절이 바뀌어 가듯 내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받아들이고 세상은 풀끝에 이슬 같은 존재임을 스스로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이분에겐 귀하고 훌륭한 자식으로 그 안타까움을 보상해주는 듯한 운명이라 조금은 위안됩니다. 행운이 함께 하시길.